자, 오늘은 The Humans 4-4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4편이 아니고 3편만 올릴 것 같아요. 너무 4편만 올리면 좀 그렇고, 이게 그 초반 1, 그 뭐라고 해야 하지? 스테이지 1만 싣고 그 뒤로부터는 약간 시간이 걸리는 맵이어가지고 1이 들어갈 때는 뭐 시간상 봐가지고 4편 진행하도록 하고, 그 중반부는 약간 3편씩만 진행하도록 합시다. 이제 시간이 8분 정도 주어졌고 한 명이 들어가면 되네요. 저번에 봤듯이 마법사가 등장했고 지금 사용할 수 있는 친구들이 5명이나 있어요. 그리고 앉아있는 호랑이, 이 호랑이가 약간 주요 적이긴 한데 컨트롤을 잘해서 잡아야 돼요. 그 외에는 뭐 맨날 등장하는 단골적들이니까 요거 밑에 애들부터 진행하고 요거 위로 올라오면 될 것 같네요. 뭐 이 친구는 여기 있는 랩터 때려잡고 구출해야 하는 것 같고 진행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거 석상부터 부숴야 되니까 사람을 3명 정도 불러 모을게요. 부숴주시고 나머지 친구들은 다 마법사 쪽으로 가가지고 여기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이거 다리가 있는 거 보니까 마법사를 먼저 이동시켜야 되겠네요. 마법사를 이동시키기 전에 마법사가 한 명을 희생시켜가지고 그 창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다른 친구들도 다 가야 되는데 다리는 저거 한 번 밟으면 무너지거든요. 1-6에서도 나왔었죠. 일단 4명 다 모였고 마법사를 먼저 선택해가지고 이걸 창으로 만들어 줄게요. 뭐 어차피 한 명만 들어가면 되니까 다 희생시킬 것 같지만요. 일단 마법사님이 최대한 이거 다리를 아끼면서 가볼게요. 그리고 창된 친구 점프해서 가주시고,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 이번에 또 줄이 필요하니까 한 명을 또 희생시켜야 되겠네요. 희생시켜 주시고 이제 이 마법사님은 이렇게 사다리 만들어 주시고 갑시다. 창은 여기 위에 냅둬 줄게요. 돌멩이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저거 랩터 때려잡으라는 소리 같은데요. 생각해보니까 바로 저거 왼쪽 편에 저기 있었죠?
저 적은 한번 실패하면 그대로 끝이니까 주의를 해서 갑시다. 네, 아마 여기에 호랑이 바로 있네요. 네, 컨트롤 잘해가지고 빠르게 갑시다. 어우, 위험할 뻔했어요. 잡아주시고, 저거 밑에 불을 지를 수도 있는데 일단 밑에 불을 지르려면 불을 만들어야 되겠죠. 하지만 바로 불을 만드는 순간 이거 그대로 죽을 것 같기 때문에 위쪽에서 좀 시간을 끌어보도록 합시다. 네, 이렇게 다 올라와 주시고 마법사님이 이거 불 만들어 가지고 여기 위에 있는 창으로 여기 있는 랩터 격퇴하고 밑에 있는 친구를 구출해 와야 될 것 같네요. 네, 만들어 줍시다, 불을. 이제 자, 잘해야 돼요. 이제 일단 이 친구가 어그로 끄는 동안 마법사님이 위로 가가지고 안전하게 대피합시다. 네, 이제 불 챙겨가지고, 아니 그 창을 챙겨가지고 갑시다. 아이고. 네, 잡아주시고 이제 친구 구출했죠? 이 친구는 밑에 한번 불을 질러가지고 구출해보도록 합시다. 배를. 저거 창도 있어가지고 내려가야 되긴 하네요. 창 챙겨주시고 배도 먹어줍니다. 그럼 이제 불을 지를 곳이 없죠? 네, 없네요. 이거 방망이 친구 격퇴하고 저거 고슴도치 마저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불을 챙겨가야 되겠네요. 일단 던져서 처리해 주시고, 그냥 돌멩이 들고 가도 되려나요? 고슴도치를 잡아야 되긴 하니까. 생각해보니까 이 친구가 그냥 줄을 내려가지고 바로 올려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굳이 3명이 이거 발판 안 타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점프해서 피해주시고 여기에서 줄을 내리면 될 것 같네요. 마법사님 올라와 주시고, 그럼 이거 딱 봐도 지형이 네발 자전거를 만들라 이런 것 같네요. 일단 할아버지께 배를 드려봅시다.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할아버지 막판에 나와가지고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요? 네, 결국 내 친구를 희생시켜가지고 다 물건을 만들게 되는데 마법사님은 아마 못 오실 것 같고 그냥 남은 한 친구가 힐을 타고 갑시다. 네, 그대로 게임이 끝났고 2분 반 정도의 시간이 여유분이 남았습니다. 크게 어려운 맵은 아니었는데 친구들이 좀 많이 희생되는 맵이었네요. 네, 다음에는 4-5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